뚜벅이, 뚜벅아. 아유, 세상에, 우리 뚜벅이 여기 앉아 있었어? 아, 뚜벅아. 좀 이게 화가 풀렸어, 뚜벅이? 어? 뚜벅이. 뚜벅이 화가 풀렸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뚜벅이. 아유, 화가 좀 풀렸구나, 우리 뚜벅이. 뚜벅이. 아이, 뚜벅이야. 오늘 누가 안 때렸어? 어, 오늘 누가 안 때렸냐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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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유, 누가 안 때렸어? 뚜벅이 때렸을까봐 엄마가 이거 캔 먹어. 뚜벅이. 뚜벅아. 아유, 이거 애들 사람들 다 찍어가는구나. 어? 아유. 뚜벅아, 일로 와. 우리 뚜벅이 너무 잘생겼어. 뚜벅이 캔 먹자. 뚜벅이 캔 먹자. 이리 와. 뚜벅아, 일로 와. 어, 일로 와. 우리 뚜벅이, 아유, 세상에. 뚜벅이 캔 먹자. 뚜벅아. 아휴. 뚜벅아, 이리 와. 이리. 이거만 냄새 맡아봐. 이거 냄새 맡아봐. 이거 냄새 맡아봐. 맛있겠지? 빨리 와, 일로 와. 뚜벅아, 뚜벅아. 아유, 거기 더워서 거기 앉아 있었어? 뚜벅이 거기서 먹어. 뚜벅아, 먹어라. 뚜벅아, 로얄캔 싫어해? 응? 로얄캔 싫어하냐고. 뚜벅이, 뚜벅이. 여기서 보면 더 이뻐요. 얼마나 이쁜지 뚜벅이가. 뚜벅이, 여기 사람들이 다 사진 찍어가지고. 뚜벅이, 아유, 아유, 잘생겼다. 아유, 잘생겼다, 뚜벅아. 뚜벅이 이거 안 좋아해? 어? 로얄캔 안 좋아해? 닭고기 캔 좋아해? 어? 아이고, 잘생겼네, 우리 뚜벅이. 아이고, 잘생겨, 잘생겨, 잘생겼어. 어휴, 잘생겼어. 아유, 우리 뚜벅이 너무 잘생겼네. 뚜벅아. 아, 건들지 마. 뚜벅이. 뚜벅이. 아냥. 만지고 싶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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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고 싶다니까, 뚜벅이. 아이, 뚜벅이. 아우, 착해, 아이, 착해. 뚜벅이 우리 집 가자. <laughs> 뚜벅이 우리 집 가자. 어휴, 이래 잘생겼어요. 아유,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너무 잘생겨. 어, 아유, 내려간대, 또 내려간대. 내려간대. 뚜벅아, 이거 안 먹을 거야, 뚜벅이? 뚜벅아, 어디 갈 거야? 물 줄게, 물. 뚜벅이 먹어봐. 아유, 참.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뚜벅이. 아이, 잘 먹네. 뚜벅이 먹어. 응? 뚜벅아, 엄마 물 줄게. 뚜벅아. 아유, 저 뚜벅이 가요. 저러고 가요. 물을 또 놔야 되고. 아유, 참. 뚜벅이 어디 가? 뚜벅이. 아유, 뚜벅아. 상처가 나가지고 그냥 이러고 가요. 이러고. 이러고 가요. 따라오지 말으래. 물하고 사려 놓고 가야 돼요. 얘가 여기서 사니까.